노동자, 농민, 직접 생산에 참여하고 있는 분들 아니에요. 이분들 없이 우리 인간 사회가 존재하냐. 인간 사회 자체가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어, 어떠한 자도, 우리를 탄압하는 그 어떤 자도 먹고 살기 때문에 생존하는 거야. 그리고 여기 여성들이 계시긴 합니다만 나이들이 많아서 이야기해도 되겠죠. 아버지 정자하고 어머니 난자가 결합해서 내 생명세포가 만들어졌는데, 난자나 정자도 엄격하게 보면은 농민들이 흘린 그런 피땀으로 만들어진 알곡을 먹기 때문에 그 알곡에서 만들어지는 거 아니냐. 우리가 없어서는 살아갈 수 없는 생활용품 일체를 노동자들이 생산하고 있지 않냐. 우리 생명을 유지하는 그런 노동자들, 농민들, 우리 어버이 아니냐. 저놈들, 그런 어버이들을 고통을 덜어주기는 고사하고 어떻게 하면은 조금이라도 이렇게 음, 짜가지고 저놈들 배때기 분질려고 하는 인간, 인간으로서 도덕적으로도 그렇고 도저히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노동자하고 농민하고 한 삼, 삼 일 동안만 일 좀 놓아버리세요. 그러면 이 사회 어떻게 되겠나? 난리가 날 거다, 이게. 삼 일 동안만 일 않고 그냥 죽치고 앉았으면 난리 난다. 그런 거 생각하면 힘이 있는 거 아니냐, 이게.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 우리, 우리에게 거대한 힘을 만들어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그 힘, 기초가 있는 거다, 이게. 그래서 힘을 하나로 모아내야 한다. 힘을 하나로 모아내지 않으면은 그 어떤 것도 승리할 수 없다, 이게. 하나로 모아냈을 때 우리는 승리하는 거야. 그게 칠십 년 이상의 역사적 교훈이다.